뚱이 간식 먹을 거야?
간식, 간식, 콜.
<laughs> 간식 먹을 거야?
간식, 너무 설렌다.
알았어, 알았어.
알았으면 빨리 냉장고로 go go.
뚱아, 간식 뭐 먹을 거야? 어떤 거 먹을 건데?
메뉴는 중요치 않아. 무조건 크고 많은 게 좋아.
갈까? 간식 가지러 갈까?
오키, 냉장고 go go.
가자. 일로 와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응.
어? 어디 갔지?
<laughs> 어, 알겠어. 뚱아, 뚱이 약 먹자. 뚱이 약 먹자. 약 먹을 거야?
아니, 이건 약이다.
약 먹자. 응, 약 먹자. 응. 이제 없다. 끝.
다음에 또 만나요.